자, 이번에는 백사십구 쪽의 코사인 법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코사인 법칙은 우리가 사인 법칙보다는 조금 더 길고 내용 자체가 살짝은 어려워 보여요. 그런데 이제 상황으로 먼저 볼게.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A좌표, B좌표, C좌표가 있었다고 생각이 들면 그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각각 A와 B와 C였어요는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형태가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코사인 법칙이란 공식을 먼저 적어보고 갈게요. 코사인 법칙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내가 예를 들어 이 C라고 하는 각도를 기준 삼아 마주보고 있는 변을 구하고 싶대. 이런 느낌이야. C라는 각도가 주어지고 이 각도의 두 변의 길이를 알고 있다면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를 구해낼 수 있어. 어떻게? 그게 바로 코사인 법칙 공식. 마주보는 변의 제곱은 이 각도에 대해 마주보고 있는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을 먼저 제곱해줘요. 나머지 두 변을 먼저 제곱해주고 거기에 마이너스 두 배 해주고 A, B 그리고 코사인 C 이렇게. 요 A와 B를 그대로 여기 한 번 더 쓰고 코사인 C를 쓰는 거야. 되니? 그럼 한 번 더. 꼭 C로만 이루어져야 되냐? 그렇지가 않아. B라는 각도에 마주보고 있는 걸 갖고 왔다고 생각을 할게. 그럼 마주보고 있는 B라는 것의 제곱은 나머지 이 B 각도를 끼워오고 있는 이 에이씨, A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씨에 그리고 여기에 코사인 B가 들어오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는 남은 게 A죠, A. 그럼 요 A 각도에 마주보고 있는 이 변, A제곱은 어떻게 됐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이 비씨 코사인 A더라. 이렇게 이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당연하게 왜요? 그럴 수 있잖아. 근데 늘 그렇듯 왜요는 안 중요해요. 왜요는 안 중요한데 어 그냥 한번 아 저런 느낌이구나 로서 증명을 살짝 해보고 가겠습니다. 우리 제일 먼저 했던 C 친구를 갖고 와볼게. 우린 요 각도가 어찌 보면 주어져 있는 거야. 근데 그냥 모른다고 생각이 들고 요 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대. 요 변의 길이, 이 C제곱을 구하고 싶대. 그래서 뭐 하냐면 이 A라고 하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요. 수선의 발을 내려요. 그러면 이 친구 길이는 요곳의 제곱에 요곳의 제곱이 바로 요거 제곱이잖아.
그치? 그런데 이때 다시 이거 제곱 지워볼게. 이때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얘 알고 있다 했어. C라는 각도를 알고 있다 했어. 그리고 B 알고 있고 A 알고 있다고. 그럼 요걸 통해 알 수 있는 게 요 길이 알 수 있어요. 물론 공식으로 표현하면 B sin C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요 놈이 B 코사인 C가 됐네? 그럼 요거 길이는 A라는 길이에 빼기 B 코사인 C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 각도를 통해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 삼각 B를 활용하여 높이와 밑변을 각각 사인 코사인으로 말을 할 수가 있었고 그걸 통해 나머지 길이를 구해낼 수 있었다고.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을 모르더라도 너희가 이걸 수선의 발을 내림을 통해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항상. 그럼 이렇게 두 개가 나왔네? 이거 피타고라스 쓰는 거야. 마주보는 빗변의 제곱 C제곱은 이거 두 개 제곱합 A 마이너스 B 코사인 C를 제곱하고 B 사인, 네, B제곱 사인 제곱 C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얘 제곱은 바로 해도 되잖아. 그럼 요거 전개만 하면 되겠네요. 요거. 요거 전개만 하면 되겠네. 얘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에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그리고 뒤쪽 거 B제곱 사인 제곱 C. 어때? 이게 B제곱으로 묶어내면 코사인 제곱 C 더하기 사인 제곱 C잖아. 얼마입니까? 일. 그래서 얘가 나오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래서 코사인 법칙이 나왔는데 사실 안 중요하다고. 그냥 쓰기만 하면 된다고요. 그러면 그러한 내용의 토대, 이거 놔둬 놓을게. 결과물에 따라 우리가 이렇게도 썼지만 변형이라고 하는, 변형이라고 하는 내용의 요소로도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여기는 막 이래저래 변의 그런 모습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코사인 C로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 얘를 싹 다 넘기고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나눠줄 거야. 그래서 코사인 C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얘가 넘어가면 C제곱 빼기 A제곱 빼기 B제곱인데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나누잖아. 마이너스를 미리 여기다 던졌다 생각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오히려 C제곱을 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분모에 마이너스 이미 여기다 반영을 했지 이에이비를 적어주면 돼. 그럼 이걸 어떻게 외울 거냐? 코사인 C는 여기가 C네, C. C. 그럼 C라는 각도를 제외한 나머지 변의 길이 에이비지, 에이비. 그래서 에이비를 소환하고 두 배를 해주는 거야. 이에이비. 분모에는 이에이비. 그리고 요 놈을 그대로 제곱, 그대로 제곱. 그러면 남은 거를 빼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코사인 B도 똑같이 적용해볼까? 코사인 B는 어? B네, B? 그럼 남은 게 누구야? 이에이씨. 위에는 A제곱 더하기 C제곱. 이걸 제곱으로 갖고 와.
여기다 뭐 한다? b제곱을 빼주는 거야. 왜냐면 남은 거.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이 비씨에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해주면 코사인 법칙들을 다 정리해주게 된 겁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호잇!